안녕하십니까, 아이드릭입니다. 자, 오늘 이원컴포텍 요거 말씀드릴 겁니다. 오늘 10% 이상의 하락이 나왔는데요. 왜 그런 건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원컴포텍은 여기 보시면 40% 적혀있죠. 신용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신용 가능한 종목은 상대적으로 좀 안전한 편이에요. 재무나 이런 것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런 종목이 이렇게 좀 빠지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예전에 항상 주식 강의를 할 때 이야기하는 게 이런 거, 사보이 투자 1호 조합 이런 거, 이렇게 조합이라든지 이런 거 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게 2020년부터 쭉 이렇게 와 있고, 이것도 보면 신규 보고 시간의 매매, 시간의 매매는 보통 이제 블록들처럼 여기 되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장내 매수 이렇게 있고 담보권 실행 해서 지금 대주주는 이제 오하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추후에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대주주가 딱히 없죠? 예, 없습니다. 다 빠져나갔고 원래 설립자는 없고요. 지금은 이런 기업이 가지고 있고, 여기 보시면 2023년 3월 때까지 해서 CB를 전환을 좀 한 것들이 보입니다. 이렇게 CB가 전환된다는 게 계속적으로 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약간 이 부분, 거기다가 얘가 뉴스를 보면 이렇게 7회차 CB 전환가액 계속 조정을 6월 때까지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6월 때까지 조정을 했다는 얘기는 얘네 5126원이잖아요. 근데 지금 주가는 6월달이 언제야? 한 요때네요. 요때까지 해서 5100 얼마였는데 그 가격을 한 번 더 낮출 수 있는 조정을 아마 또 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리튬 수입 판매 검토 중 이런 걸 통해서 신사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예, 그러면은 아무래도 전기차 그 배터리 관련 주로 엮으려고 노력한 게 좀 보이는 거예요. 이게 8월 8일이거든요. 8월 8일이면은 요때도 이제 점핑이 나왔다가 빠졌잖아. 원래대로 하면 저 정도의 뉴스면은 만약에 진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려고 했다면 상한가를 갔어야 돼. 근데 상한가를 안 가고 그 다음 또 빠졌죠. 예, 그래서 차트를 이렇게 봤더니 2020년도에 이미 급등이 나온 게 있어요. 원래 1000원짜리가 19,000원까지 엄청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는 이거는 세력이 나갔다 보고 있습니다. 세력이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꽤 오랫동안 머물렀더라고요. 여기서. 예, 여기서 머무르면서 얘가 뭘 했는지 모르겠어. 일단은 제가 보기에 여기서도 다 그냥 팔고 떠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대주주가 바뀌고 뭐가 바뀌고 이렇게 하면서 조합들 들어오고, 그게 이제 이 과정이라고 보고, 이제 그 작업마저도 끝나니까 주가가 하락하는, 저는 이렇게 일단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아예 밑에까지 내려오면 그때나 한번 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금 생각하는 종목이라서 사실상은 개인들이 하기가 조금 뭐한, 그러니까 지금은 회사가 하는 그게 되게 웃긴 게 어제 그저께 또 상한가를 갔더라고. 참. 예, 근데 상한가가 이제 3자 배정 때문에 간 건데, 3자 배정도 얘네가 어디가 받았냐면 이겁니다. 유상증자 결정. 조합이 받았어요. 여기 보시면 이노베이션 바이오인데, 이노베이션 바이오라는 기업이, 그래서 제가 찾아봤어요. 뭐 하는 기업인지. 그랬더니 기업 자체가 이노베이션 바이오는 나쁘지는 않아요. 여기 이노베이션 바이오 얘는 맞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보니까 이거를 대표자 이름이 나와 있어요. 그 대표자 이름하고 저는 항상 맞춰보는데 이쪽에는 돈이 이렇게 좀 괜찮고, 그리고 재무제표나 이런 게 2022년밖에 없어요. 외부 감사를 받은 지 얼마 안 된 기업인가? 저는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좀 했는데, 여기 유병철, 잠깐, 유병철 맞았나? 어쨌든 공시랑 이거를 좀 이렇게 비교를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김기태, 아 이거 이사구나. 아, 이사면 이사입니다. 이사. 그래서 제가 저것도 한번 쳐봤어요. 쳐봤는데 내용이 어디냐? 내용이 이노베이션 바이오 김기태 하면 김기태 이사가 따로 자기가 설립한 조합이라고 나옵니다. 자, 그리고 오화라는 기업 같은 경우는 오하자산운용 요쪽 같아요. 5대강, 예, 이쪽이에요. 이쪽도 2019년에 설립이 되었고, 이노베이션 그 같은 경우도 2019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이노베이션 바이오도 여기 2019년. 그러니까 의심스러운 거야. 같은 해에 설립이 됐다? 아, 이거는 작업을 치려고 이미 애초에 얘네가 세팅을 한 것 같은데, 저는 이런 생각을 조금 한 거예요. 여기 오대강 김희주 나와 있고, 어쨌든 그래서 자산운용사 관련 애들이 지금은 이제 작업을 치고 있고, 그거를 CB를 통해서 회사에 돈을 빼고 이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얘도 보면은 이원컴포텍 자체도 기업적으로 그렇게 나쁘진 않으나 이전에 보면은 몇 년간 이렇게 2020년부터 순이익이 빠져나간 거, 그 뻔하잖아. 제가 순이익 빠져나간 거 안 좋아한다 그랬죠. 순이익이 이때부터 빠져나갔다는 얘기인데 2019년도에 아까 오화라는 기업하고 이노베이션 바이오라는 기업이 또 생기기도 했고요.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거를 좀 좋게는 보지 않으나 그래도 뭐 봤을 때 이렇게 재무가 다시 좀 회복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신용도 가능하고, 예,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상한가를 두 번 정도 말았다는 점, 이런 것들을 밀어보아서 한번 지지라인을 얘가 만들어내면 기술적 반등이나 이런 것들은 가능하다 보고 있고요. 그 지지라인은 저는 2000 초반대 정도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제가 정확한 건 아니어서 이런 건 실시간으로 보면서 또 판단을 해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짓겠습니다. 일단 저는 세력은 나갔기 때문에 주가가 바로 오르기는 좀 힘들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했고, CB 상승 실패로 최저주주 변경돼 있는데 이거는 뭐 일부러 이런 걸 수도 있다. 오화가 이거를 먹으려고 일부러 그러려고 한 것도 있고, 주라바이오 나스 상장 이상무 돼 있는데 나스닥 상장 관련 재료로 요새 작업을 치는 기업이 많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디렉이었고요. 예, 여러분들 뭐 혹시나 혼자서 대응이 어렵거나 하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예, 어차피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같이 똘똘 뭉쳐가지고 주식시장에서 끝까지 살아남는, 예, 그래서 끝에 가서 이제 웃고 싶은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 자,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2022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3,407만 2,377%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1,485만 4,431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2,442만 7,203원입니다. 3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CJ, LG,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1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1억이죠. 100명이 모이면 100억이 됩니다. 현재 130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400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010-9937-6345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 되어 있습니다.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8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100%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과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1,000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